자, 십 번은 선생님이 풀이 과정까지는 자세히 안 적어줄 거예요. 쌤 설명 듣고 너네가 다시 생각해서 풀이 과정까지 써서 풀어오세요. 알겠죠? 자, 크기가 같은 정삼각형 세 개를 겹치지 않게 이어붙여 넓이가 사십팔 제곱센티미터인 사다리꼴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을 만들었습니다. 선분 기역, 미음과 선분 미음, 리을은 같대요. 지금 힌트 있네. 써먹어야겠죠? 자, 이라 할 때 삼각형 지금 색칠된 부분의 넓이 몇 제곱센티미터니? 그죠? 어떻게 해야 될까요, 이거? 일단 정삼각형 세 개, 오케이. 인지하고 있고, 넓이, 총 넓이 사십팔 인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선분 두 개가 같대. 자, 그러면 색칠된 부분의 넓이 어떻게 구할까? 전체 사다리꼴 넓이도 나왔겠다. 사다리꼴에서, 사다리꼴의 넓이에서 색칠 안 된 부분의 삼각형 두 개의 넓이를 빼면 되겠지. 자, 그럼 삼각형이 이제 그러면은 대충 틀은 잡아, 어떻게 풀지 틀을 잡아놨고, 이제 이 색칠 안 된 삼각형 부분의 넓이, 이걸 어떻게 구할지 생각해 보는 거야. 그죠? 그, 근데 여기 어때? 지금 밑변이 같으면 아까 위에서 뭐랬어? 높이가 같으면 넓이가 같다. 당연한 소리죠? 지금 이 정삼각형을 반으로 쪼개봅시다. 그럼 넓이도 반이 되겠지? 그지? 근데 지금 파랑색 삼각형 봐봐. 색칠 안 된 부분. 이 삼각형이랑 선생님이 지금 반으로 쪼개고 새로 생긴 삼각형, 빨강색 삼각형의 넓이가 어때? 일단 밑변과 높이가 어때? 밑변은 기역 미음으로 공통되고요. 넓이도 미음 비읍으로 똑같죠, 지금 두 삼각형이. 그래서 내릴 수 있는 결론은 뭐다? 파랑색 삼각형과 빨강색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. 그죠? 파랑색 삼각형과 빨강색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겠지? 여기는 주황색으로 하자. 오른쪽도 주황색 삼각형과 이 파랑색 삼각형, 파랑색으로 새로 칠한 삼각형의 넓이는 같다. 그죠? 그러면 뭐야? 색칠 안 된 부분은 정삼각형의 넓이와 같다. 이걸 알 수 있지. 색칠 안 된 두 부분을 일 번 삼각형이라고 이 번 삼각형이라 하면 일 번 삼각형은 빨강색 부분이랑 넓이 같죠? 이 번 삼각형은 주황색 부분이랑 넓이 같으니까 일 번, 이 번, 즉 빨강색, 주황색을 합치면 정삼각형 한 개의 넓이와 같아지는 거야. 그지? 근데 우리 정사각형 넓이 하나 넓이 알 수 있어, 없어?
알 수 있죠. 사다리꼴이 어떻게 만들어진 거야? 정삼각형 세 개로 만들어진 거야, 지금. 그죠? 그럼 정삼각형 세 개니까 나누기 삼 해서 십육 제곱센티미터가 정삼각형 한 변의, 한 정삼각형의 넓이겠네요. 그죠? 우리 근데 이게 냅다 이거 답 쓰면 안 된다. 뭐 구해야 된다 했어? 색칠된 부분 넓이 구해야 된다 했잖아. 그럼 우리 어떻게 해주기로 해? 색칠된 부분 넓이? 사다리꼴, 전체 사다리꼴에서 색칠 안 된 부분을 빼주기로 했지. 우리가 구한 이 십육 제곱센티미터는 색칠 안 된 부분의 넓이에요. 그러면 답은 사다리꼴의 넓이 사십팔에서 색칠 안 된 부분 넓이 십육 구한 걸 적으면 되겠죠? 선생님 분명히 말했어요. 풀이 과정 새로 적어오세요. 너네가 이해한 대로. 알겠지?